자, 갑시다. 자, 일단 님들 어, 어떻게 해줘야 되지?
어, 진행이 그게 맞아요?
자, 일단 여러분 팀장 먼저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자, 여러분 일단 첫 번째부터 너는 내다님 인사해 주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트위치에서 방송을 하고 있는 너는 누나고요. 팀명은 섹시 역캠입니다. 네, 아, 제가 또 보면 아시지 않습니까, 방송.
왜 섹시 역캠이죠? 그 혹시 각오 같은 게 있으실까요?
우승하면 마스크 벗겠습니다.
님들 패잡고?
아, 지금, 지금 마스크 걸로 활동하고 계신 거죠, 그러면?
일부러 쓸까?
<laughs> 아, 네, 티스님, 아, 티스님 그냥 건너뛸게요. 너 말하지 마 그냥. 가, 가만히 있어 그냥.
바이.
뭐, 뭐라고? <laughs> 네미님 왜 닉네임을 저렇게 지으셨을까요?
네, 네거티브요?
네.
글쎄요, 부정적이라서요. 감사합니다.
자, 우람님 왜 표절을 하셨죠? <laughs> 왜 다 말을 못해?
왜, 왜, 왜 다 말을 안 해?
왜 말을 못해 나?
롤 켰습니다.
아니 <laughs> 왜 그 팀명이 담보팀이시죠?
제가 당한 거니까요. 제 이름만으로도 충분히 설명이 됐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아,
당보 말고 담보는 어떻습니까?
네.
진짜 재밌다.
조용히 해주세요.
나도 롤 켜야겠다 그냥.
아, 너무
저희 팀이 우승을 한다면 일단은 팀원들한테 만 원씩 걷고요.
거, 걷는다고요?
받고
오, 오,
거, 걷는
하고 우승 상금 제가 독차지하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아. 아, 와, 나락가라. 그 지상님 왜 팀명을 저렇게 나락갈 걸로 지었죠?
예. 좀비고의 팀원을 만들고자.
아, <laughs> 자, 그리고 우리 알세님 건너뛸게요.
아, 타이완 넘버원 확인했습니다.
그
안 보여요.
아, 님들은 디코 보시면 돼요.
근데- 근데 디자인 진짜 개구리다.
님 방.
가장 중요하다 볼 수 있습니다.
아, 됐다.
기다려보세요. 소리 좀 키울게요.
당보님 여기 있다.
오지 마라. 오면 다 죽여버린다.
예능팀 아닌가? 비용비님이랑 지수님.
오오오!
오!
목소리 들리나?
오!
잡히지 말자, 잡히지 말자.
잡혀줄 사람.
어, 그래.
나 나 나 나 나 내가 잡혀줄게. 내가 잡혀줄게.
야,
감사합니다.
나의 목표는 하나다.
누구?
장난 아닌데.
아,
<laughs> 야, 여기 야, 야, 존킬 존킬하자.
맞아요.
존킬하면 꼴등. 존킬하면 꼴등이야 저거.
야야야야야.
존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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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킬. 우람이 우람이 우람이. 아, 나가라 너.
아.
어, 어 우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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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잘해. 우람이. 아,
아, 왜 나만 노려?
야, 쟤, 쟤 탈락시켜, 쟤 탈락시켜, 쟤 탈락시켜. 와!
날라갔어, 날라갔어.
이디.
야, 도망가지 마. 너네 왜 깝치다가 안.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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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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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유튜버인데 스트리머 놈 있다. 쟤 죽여, 쟤. 쟤 왕따, 왕따, 왕따.
왕, 왕따 맞나?
왕따, 왕따, 왕따.
얘들아, 도망가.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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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야, 야, 다 도망쳐, 다 도망쳐. 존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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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킬. 두 대, 두 대. 아.
와, 아, 아,
오, 쉣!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도망가지 마! 오!
오, 오,
아, 자, 오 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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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초. 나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나가라 그냥. Nice, Nice.
오케이.
건너.
나 방금 나, 나
당구님 좀비네라. <laughs> 구, 궁금하니까.
단보님이 가장 싫어하는 사람한테 달려가지 않을까?
누가? 당구님! 당구님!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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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기로, 니기로.
아.
어? 아니 저 트롤 진짜. 아, 야, 쟤 죽여 그냥 트롤.
아, 좋은.
아, 저 트롤 말 진짜.
트론들.
아, 재밌다 진짜. 아,
영차.
아 진짜 무빙 진짜.
오, 씨.
지상, 야, 지상이 그냥 확정 꼴등 만들래요, 님들?
그럴까요?
아, 아, 아.
오!
야, 야, 유일한 스트리머 죽이자 그냥. 유일한 스트리머.
아니, 이게 이게 이게
지중 너는 내다 죽여.
이게 이게 스트리머라고 차별돼 이게 맞나?
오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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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로. 아, 아 진짜.
아, 우람님, 아.
우람아. 우람, 야, 우람이 죽여, 우람이 죽여.
죽여버리죠.
죽인다. 우와!
아, 이게 이게 안 되네.
이긴다가 자신을
오, 이건요.
오오오오오오오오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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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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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피. 아, 진짜 저 트롤 어떡하지?
나인.
아.
어, 쟤 개 트롤이야, 쟤. 제가, 제가 그냥 아, 아, 아.
이게
발목이 당한다고?
야, 야, 단무지 꿀 빤다 여기서. 야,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얘 잡아, 이거 저거, 이거 잡아. 이거 잡아, 이거 잡아, 이거 잡아.
뭐야 저거?
야, 죽여, 죽여. 너는 내다 죽여, 너는 내다 죽여. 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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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아.
야, 오 초, 오 초, 오 초, 오 초. 야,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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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죽여, 죽여, 죽여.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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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아! 야, 누가 죽였어? 누가 죽였어? 종캐 누구야?
누가 누가 좀키죠 근데?
종캐 누구야?
누가 죽였어? 나 아닌데? 누가?
폭탄으로 죽은 듯? 좀킬 안 당하고.
폭탄을 죽은 건가?
아, 폭탄인가?
탄으로 죽었네.
네민이 먹었냐?
먹었네.
폭탄으로 죽었어 이거.
아, 저.
아, 씨.
아, 저 트롤 진짜. <laughs> 아!
야미.
어?
아, 일단 꼴등 될 일은 없겠네.
오오오. 아니, 네민이 먹었어, 종킬. 야, 야, 얘들아, 얘들아, 저 노잼같이 가운데 있지 말자.
티플, 티플해, 티플해, 그냥 티플해, 그냥 티플해, 티플해, 그냥 티플해.
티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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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자.
저거, 저거, 저거 좀킬 무효화시켜야 돼. 티플해, 티플해, 티플해.
야, 팀플해, 팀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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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팀플.
티플해, 그냥 티플해, 티플해. 진짜 죽여야 돼. 진짜 이거 잡히면, 잡히면, 잡히면 이지매.
진짜 쳐야 돼, 이거 진짜.
잡히면 일곱 명이서 저격함.
잡히면 이지매, 잡히면 이지매. 진짜 아니야, 아니야. 깝치지 마, 깝치지 마. 깜노노, 깜노노. 짭덕 깜노노.
<laughs> 아 진짜 저 트롤! 아! 야, 쟤 죽여 그냥 쟤. 아, 저 트롤 진짜.
아, 진짜.
이게 나야!
저한테 죽어주세요.
육 피, 육 피, 육 피. 어디 갔냐?
전, 저한테 죽어주세요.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저기 있다.
오, 예, 오, 예, 예.
야야야, 왜 나 따라오냐 이 미친.
이.
야, 야, 어, 아, 진짜 내
죽여, 죽여. 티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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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플,
튀어, 튀어, 다 튀어, 다 튀어, 다 튀어, 다 튀어, 다 튀어, 다 튀어.
진짜 티플 해야 돼. 진짜 티플 해야 돼 이거. 진짜 티플 무조건 죽여야 돼. 진짜. 진짜 티플, 진짜 티플, 진짜. 짭덕 나대지 마. 짭덕 나대지 마. 깜노노, 깜노노, 깜노노.
나는 칸잡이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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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야, 야, 삼 피, 삼 피, 야, 이 피, 이 피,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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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죽여.
아, 뭐야, 뭐야?
누구야, 누구야? 아, 진짜.
예.
누구 데려갈까요?
샤늘님이요. 용비님이요. 용비님.
저는 뚜벅쿵님 데려가겠습니다.
네.
자, 첫 번째 이렇게 됐고요. 그 다음에.